안녕하세요. 이윤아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저는 소리꾼 이윤아입니다. 올해에도 어김없이 민족 대명절 추석이 다가왔는데요. 올해는 이전과는 다른 추석을 보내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렇지만 가족분들과 지인분들께 진심 어린 마음을 담은 안부 인사를 전한다면 그 어느 때보다도 따뜻한 추석이 되실 거라 생각이 드네요. 여러분들 건강하고 안전한 추석 보내시길 제가 바라고 있겠습니다. 그럼 건강한 추석 보내세요. 추석날이 좋으시고.
그대가 보고 싶은 이 밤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난 몰래 가슴 속에 묻어둔 이 사람 어떡할까요?